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고등어 고구마대 조림하고 한 대접 좀 많아서 고구마대가 남겨놨었는데요. 이걸로 나물을 하겠습니다. 기름 한 수저에 마늘 한 수저 넣겠습니다. 고구마대 이렇게 살짝 볶다가 조선간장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한 2분 정도 볶다 육수 3분의 2 공기 붓었습니다. 멸치액젓 한 수저 추가하겠습니다. 조선간장도 한 수저 추가합니다. 소주 한 수저 넣습니다. 들깨가루 둘, 세 수저, 네 수저 넣습니다. 고구마대가 간이 배이고 약간 부드럽게 뚜껑 덮어서 두겠습니다. 3분 정도 됐습니다. 양파 절반 넣습니다. 빨간 고추 하나 넣습니다. 간이 좀 더 배이고 좀 더 부드럽게 3분 정도 두겠습니다. 3분이 됐습니다.
참기름 반 스푼 치고 불을 꺼주겠습니다. 잔열에서 또 살짝 익게 둡니다. 간을 보겠습니다. 진짜 딱 적당히 부드럽고 맛이 진짜 좋습니다. 청양고추를 넣어서 약간 매콤하니 진짜 맛있습니다. 깨 조금 넣고 검정깨 조금만 넣겠습니다. 고구마대 들깨나물을 맛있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